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이십사 SNUBIZ 스타트업 컨벤션 행사에 참석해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서울대학교 벤처경영기업가센터 부센터장 이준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경영대학장을 맡고 있고 벤처센터 어, 센터장을 맡고 있는 최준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서 우수한 아이디어를 뽐내길 기다리고 있는 학생 창업가 여러분, 그리고 준비해 주신 부센터장님과 여러 교수님들, 직원 선생님, 무엇보다 바쁘신 가운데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외빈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사람을 위한 로봇을 만드는 팀 라포 로보틱스입니다. 현재 치과 개원가에서는 일 년째 치과 보조 인력의 구인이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치과 시장뿐만 아니라 헬스케어 전반적으로 수요는 높아지지만 보조 인력은 부족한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기술로 자동화하고자 합니다.
데이터 분석 기반 에이아이 코디네이터 메아입니다. 일 회에 삼십만 원부터 많게는 월 몇 천만 원까지의 금액을 내고 컨설팅을 받는 이유는 바로 합격자의 노하우를 듣기 위해서입니다. 메아는 대량의 데이터와 에이아이 기술 기반으로 이를 컨설턴트의 입을 거치지 않고 직접 학생에게 닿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aptamer 기반의 기술 활용해서 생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압타마켓의 공동대표이자 씨티오인 박준영입니다. aptamer라고 하는 물질은 실제 그 특정 물질의 높은 특이성을 가지고 결합하고 그 결합하는 물질로서 실제 기존의 항체보다 장점을 유지하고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신개념 수용체 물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활용해서 그 안정성 있게 aptamer를 발굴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을 해왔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일상 속에서 답을 찾아주는 웨어러블 기반 멘탈 케어 스타트업 리소리우스의 대표 배상윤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자가 바로 사용 가능해야 하고, 사용자가 어떤 상태여서 왜 무슨 행동을 해야 하는지 이해시켜줘야 하고, 고객이 원할 때 항상 스스로의 정신건강 상태를 더 잘 인지하도록 돕고, 고객에게 부담 없는 친숙한 일상적 행동을 통해서 정신건강을 개선하도록 돕자라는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공지능을 겨냥하다 에임 인텔리전스 팀의 유상윤입니다. 저는 이제 기술 상용화의 bottleneck은 어, 안전성과 보안에 있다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특히 이제 GenAI 시대가 오면서 에이아이가 연구실을 벗어나서 널리 상용화되기 시작했고, 특히 이제 일반 대중을 상대로 하는 어, 비투씨 서비스가 늘어남에 따라서 이제 고객이 느끼는 안전성의 중요도가 어, 점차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사이다랩 대표 김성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과학자들을 위한 에이아이 기반 시약 추천 그리고 비교 견적 플랫폼인 저희 사이다랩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같은 연구원들은 논문을 조사하고 거기서 어떤 시약을 쓸지 선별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해외 시약 제조사 제품의 페이지를 가서 아, 이 시약을 팔고 있구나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제품명, 시약 종류, 카탈로그 넘버를 막 기록을 해서 아, 이 제품을 사야겠다 해서 국내 유통사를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 사이트 이동 없이 한 곳에서 이 시약을 겨-, 비교 견적하고 살 수 있는 플랫폼인 저희 사이다랩을 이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장기거주 외국인을 위한 어, 주거 종합 플랫폼 체크메이트 코리아를 운영하고 있는 집구하기 가치가 대표 임지은입니다. 새로운 지역에서의 집구하기, 생각만 하고 있을 땐 설렐 수 있지만 직접 알아보기 시작하면 이만큼 어렵고 복잡한 것도 없죠. 외국인들에게 이 문제는 훨씬 더 크게 다가옵니다. 따라서 저희는 외국인 친화적인 주거 종합 플랫폼을 통하여 해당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소형견, 나아가 아기 강아지의 성장과 교육을 돕는 이루라의 박지은이라고 합니다. 우리 사람도 갑자기 목에 압박이 가해진다면 캑캑이듯이 강아지들도 앞서 나가다가 산책줄에 목이 조이며 캑캑이는 것이 일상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루라는 아픈 목조임과 위험한 탈출 사고를 모두 해결한 소형견 전용 하네스를 개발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베랩의 신원협입니다. 저희는 드론과 그리고 그린 바이오 기술을 융합해서 자연을 회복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도 없다 라는 신념으로서 자연환경의 생태복원의 과학적 근거 기반의 핵심 기술을 더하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십 분 만에 만드는 상세 페이지 매직페이지 이희원입니다. 저희 매직페이지는 맞춤형 상세 페이지 자동 제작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희는 고객으로부터 상품 정보를 전달받아 전체 상세 페이지를 십 분 만에 자동 제작해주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데이터 기반의 SaaS 효율성 플랫폼을 만드는 기업 토글캠퍼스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업무를 하면 너무 많은 앱들과 데이터들이 많습니다. 내가 가진 정보들을 검색을 하거나 어떤 정보가 뭐와 연관이 있는지, 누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유저 입장에선 아예 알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사운드 에이아이를 활용하여서 엑스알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모이지입니다. 어, 공간 컴퓨팅 시장이 정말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 이제 공간 컴퓨팅은 스마트폰 다음에 혁신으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모이지는 사운드 에이아이에 집중해서 이 문제를 풀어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타이거 새우 부산물 업사이클링 스타트업 엠에프엠입니다. 저희도 이 세계 새우 이 위 생산국인 방글라데시에서 싹 갖다 버리는 타이거 새우 부산물을 한국의 업사이클링 기술을 통해 가치 있는 유기농업 자재로 만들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타이거 새우는 다른 갑각류에 비해서 키틴 함량이 압도적으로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을 위한 쇼핑 앱 픽포미 피칭 시작하겠습니다. 시각장애인은 디지털 환경에서 화면을 읽어주는 핸드폰 기능인 스크린 리더를 통해 정보를 얻습니다. 저희는 시각장애인이 쇼핑에서 겪고 있는 문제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였습니다.
저는 굉장히 수준 높은 네, 그런 행사였던 것 같고요. 특히 몇 팀은 뭐 바로 만나서 좀 네, 더 심도 있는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만큼 좋은 팀들도 있었고.
굉장히 굉장히 많이 놀랐습니다. 이 정도로 준비 많이 해오셨고 대상으로 하고 계신 그 해결하고 싶은 문제들도 너무나 다양해서 어, 제가 오히려 힘을 많이 받고 돌아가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되게 좋게 생각하는 게 사실 서울대 사람들이 거절을 많이 당하고 살지 않은 인생들이거든요. 근데 거절 당하실 용기를 내신 게 참 대단하신 것 같고.